쇼크가 생각보다 심각해.
제발 우리 미은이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의사들 말이 아무래도 회복이 되긴
심장이지? 그럼 죽은 거 아니야. 얼만데 이게?
1,000만 원.
내가 분명히 무슨 말을 하려는 걸 봤다고요. 아, 분명히 움직였다고!
잘못 보셨겠죠.
이 아줌마 안 죽어.
그럴 리가요. 어머님은 이미 가고 못 쓰세요. 아시잖아요. 돈 필요하잖아요.
내 인생이 쓰레기 같아 보여? 아줌마라면 식당 하나에 엄마 팔아먹을 수 있겠어? 그냥 그렇게 자기 아이가 소중하면 남의 목숨 중요한 것도 알아야지.
기억력 있어.
우리 엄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이제 당신 어머님 살릴 방법은 없어. 가슴을 울리는 뜨거운 대결. 심장이 뛴다. Research. What happens to pregnant women on this island?
You want to leave?
Why don't you tell me exactly what they might mean?
To kill Benjamin Linus. 모든 관객들이 보셔도 공감이 될 것 같은 영화인 것 같아요.
세븐데이즈 같은 데서 보여줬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또 하모니에서 보여줬던 모성애, 이런 것들이 우리 영화에서는 둘 다 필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촬영하기 전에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보세요. 그래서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대사를 하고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손짓과 몸짓을 할 건지를 미리 다 준비를 해오는 배우인데, 게다가 감정 몰입이 정말 놀라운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김윤진 선배와도 첫 작업이다 보니까 많은 기대를 함과 동시에 시작된 영화죠. 김윤진 선배님은 역시나 기대한 대로 굉장히 강력한 포스가 있는 선배이시고 중간중간 잠깐씩 서로 스파크를 튀기게 할 만큼의.
도와드릴게요.
박해일 씨가 한다고 해서
많은 연예인들이 이상형으로 꼽았는데
소녀시대 윤아 씨도 이상형으로 훈남에 차도 나오고.
오라이 하면 앞으로고요. 오라이 오라이.
우리 같이 자요.
왜 그러세요, 선생님?
박해일 씨 같은 경우는 똑똑하고 뭐 생각이 있는 사람처럼 보여지는데 우리 영화 안에서는 좀 무식한 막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스스로 그 인물이 되는 배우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영화 촬영을 하는 동안은 희도라는 인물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 시나리오에 대한 이해가 되게 뛰어난 배우가 아닌가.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 있는 이야기 외에 그 이야기가 담고 있는 것까지 이렇게 들여다볼 줄 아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박해일 씨의 매력은 유행을 안 따라가는 그런 자기만의 색깔이 확실히 있는 뚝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우리가 마지막 장면을 촬영을 했을 때 하루 종일 몰입 상황에서 계속 그걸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근처에 다가가지도 못할 정도로 제가 박해일 씨한테 느껴졌던 그 에너지는 생각보다 너무 컸어요. 정말로 좋은 배우구나. 왜 감독들이 그렇게 박해일 씨를 좋아하는지 새삼 피부로 느꼈고요. 정말 좋은 배우예요.
의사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인정을 못해?
얘 엄마 나쁜 엄마 아닌 거야. 내가 아는데 내가 너무 한심해서 그래.
부유한 가정에 남 부러울 거 하나도 없이 정말 굉장히 곱게 자란
세상을 살면서 한 번도 누구와 싸워본 적이 없었을 인물이죠.
딸 아이가 심장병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때부터 인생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캐릭터예요.
예은이 심장 언제 멈출지 모른다.
표현하기는 좀 애매한 캐릭터인데 배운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터득한 인생 방식대로 살아오는 청년이에요.
수호라는 역할은 어릴 때부터 생존 자체가 치열하게 살 수밖에 없는 어떤 인물이고요.
언제까지 엄마 괴롭히면서.
이건 님이 누가 누굴 괴롭혀?
글쎄, 한마디로 좀 양아치 같은 역할이라고.
병원에서 의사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인정을 못해?
자기 절박한 이유로 대결을 벌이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 보자.
내가 그렇게 만만하게 보여? 어?
연기를 하면서도 답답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연희가.
빨리 문 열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 가족의 한 사람이 굉장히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로까지 가다 보니까 어떤 감정선상에서 굉장히 좀 예민하게 해나갔던 것이 쉽지 않았던 거 아닌가.
잘 먹고 잘 살더니만.
슛이 들어가면 연희라는 인물로 빙의가 됐다가 컷하면 빠져나오는 것 같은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어려운 일 아니잖아!
박해일 씨 같은 경우는 스스로 그 인물이 되는 배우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사람 도대체 사기꾼 아니야. 오늘 제가 앞에 보고
조 팀장은 생활인으로서 직업이 장기 밀매일 뿐인, 누구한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누구 등쳐먹고 이런 것이 그냥 자기 생존의 어떤 그냥 방식이 되어버린.
사람도 많은데 지는 치료를 가봐야겠네. 이미 늦었다니까.
제목 그대로 좀 가슴을 뛰게 만들기도 하고 또 가슴을 울리게도 만들게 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둘이 대결을 펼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